안녕하세요. 집파는 형입니다. 아, 제가 오늘 소개드릴 현장은요, 경기도 부천시 오정동에 있는 현장이고요. 삼 기 대장 신도시의 옆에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. 여기 현장은 십일 층 건물에 이십구 세대 현장이고요. 분양가는 사억대부터 시작하고 있고요. 입주금은 이천부터 가능한 점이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인테리어가 너무 이쁜 현장이니까요. 어, 만약에 방이 다섯 개짜리 찾는 분들, 뭐 테라스 찾는 분들은 또 꼭대기 십일 층에 펜트하우스가 있으니까요. 거기도 한번 보시면 추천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내부 영상 빨리 이어서 해보겠습니다. 네, 전실 현관입니다. 네, 왼쪽에 보시면 키 큰 장으로 세 칸 들어가 있고요. 가운데는 매립 선반까지 있어서 포인트를 줬습니다. 아래쪽은 티비 시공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은 아래쪽에 두시면 될 것 같고요. 내가 수동 스위치가 있다 보니까 나가실 때 전동성도 편리합니다. 중문은 세면도 중문이고요. 자, 들어와 보시죠. 네, 거실 현관입니다. 아, 지금 무척이나 해가 좀 잘 들어오고 있어요. 저 눈이 부셔서 커튼 쳤는 점도 양해 부탁드리고요. 어, 소파 자리는 사 인에서 많게는 육 인용 소파까지 들어갈 거로 예상이 됩니다. 그리고 오른쪽 보시면 티비 아트홀 자리고요. 어, 포인트 있게 우드 스타일로, 템퍼보드 스타일로 깔끔하게 잘 해놨고요. 티비는 선반 두셔도 되고 벽걸이도 가능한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, 엘지 시센 기본 옵션 들어가 있고요. 거실에 선풍기 들어가죠. 실링팬 또한 기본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. 천장에 우물 시공이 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 높은 층고를 좀 볼 수가 있고요. 라인 조명까지 있다 보니까 좀 더 은은하고 따뜻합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저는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주고 있고요. 바닥은 어, 포세린 타일로 미끄럼 방지가 돼 있어서 애완견 키우신 분들이나 어린 자녀 있는 분들은 미끄러지지 않고 넘어지지 않는 걸 최소한 방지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주방 가시죠. 아, 배고프네요. 주방 가니까. 자, 주방은 디귿자 아일랜드 구조로 잘 돼 있고요. 이렇게 의자만 두시면 사 인 식탁까지 가능한 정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리했을 때는 가스 쿠타 상부 들어가 있고요. 상부장 곳곳에 다 지금 하부장 넉넉한 수납장을 지금 자랑하고 있습니다. 싱크대도 넓고 깊게 잘 빠져 있고요. 이쪽 보시면 레인 선반이어서 이렇게 전자레인지라든지 밥솥 같은 거 두시는 공간 들어가 있고요. 비스포크 이 단 냉장고 들어가는 공간이 있습니다. 냉장고 한 대 더 있으시다고요? 이쪽에 두시면 돼요. 네, 어렵지 않아요. 이쪽 들어오시면 여기에다 이제 이쪽 한번 보시죠. 들어오세요, 선생님. 들어오시고 여기에 보시면 세탁기, 건조기 둘 수 있는 워시타워 충분한 공간을 되고요. 냉장고 한 대 더 있으신 분들은 이쪽에다가, 예, 여기다가 이제 김치 냉장고라든지 어, 다른 냉, 양념 냉장고까지 충분하게 들어가니까요. 여기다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. 냉장고 없으시면 이렇게 분리수거 하시는 것도 깔끔한 것 같습니다. 자, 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시죠. 방은 총 네 개 포룸입니다. 첫 번째 안방입니다. 안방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들어가 있고요. 전체적으로 사이즈는 삼천삼백이십 나옵니다. 삼천사백, 삼천삼백 나오니까 이사하실 때 이렇게 가구 좀 배치하시거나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쪽에 보시면 또 깔끔합니다. 어, 붙박이장을 안 두셔도 이렇게 드레스룸을 꾸며줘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옷이 더 많으시면 방이 네 개다, 네 개다 보니까 한 방을 아예 드레스룸으로 꾸미시는 걸 추천해드리겠습니다. 자, 부부 욕실 한번 보여드리죠. 네, 부부 욕실입니다. 부부 욕실이 웬만한 거실 사이즈 욕실이고요. 어, 샤워도 동시에 가능한 정도 충분한 공간입니다. 엘이디 전면 거울부터 해서 수건장, 젠다이 선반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
네, 두 번째 방이고요. 어, 두 번째 방도 지금 안방보다 조금 작습니다. 삼천육백, 이천칠백입니다. 그래서 이사 때 참고하셔도 될 것 같고요. 각 방마다 어, 에어컨 있다 보니까 여기는 에어컨이 필요 없으실 거로 예상이 됩니다. 가시기 전에 메인 욕실 한번 보시고, 네, 메인 욕실이고요. 메인 욕실은 화장실 창문까지 있다 보니까 여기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샤워 파티션까지 됐고요. 물튀김 방지까지 단차까지 뒀기 때문에 좀 더 고급스럽고 세밀하게 시공했다는 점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네, 세 번째 방입니다. 세 번째 방 사이즈는 삼천오백부터 이천칠백으로 나오니까 이사할 때 참고해야 될 것 같고요. 지금 해가 거실과 같은 방향을 보다 보니까 지금 해도 여기도 이 방에도 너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럼 네 번째 방 이동하시죠. 네 번째 방입니다. 제가 아까 전에 한 방을 드레스룸 꾸미라고 했죠. 그 방이 요 방에 좀 제일 최적합니다. 다용도실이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이쪽에다가 세탁기 건조기를 또 두셔도 이제 드레스룸 꾸미면 될 것 같고요. 아니면 주방에다 세탁기 건조기 두신 다음에 아예 그냥 전체 통으로 여기는 드레스룸 꾸미신 거 괜찮은 거 예상이 됩니다. 다용도실 한번 보여주시죠. 네, 두 번째 다용도실이고요. 이제 수전도 여기 있다 보니까 세탁기 둘 수 있는 공간도 가능한 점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. 경기도 부천시 오정동에 있는 현장입니다. 신축 아파트 등기고요. 방은 총 무려 네 개, 화장실 두 개고요. 다용도실도 두 개입니다. 그리고 방 다섯 개짜리 찾는 분들, 아니면 테라스 찾는 분들은 어, 위에 현장에 또 높은 층수에 또 위치하고 있으니까요. 그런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분양가는 사억대, 입주금은 이천부터 가능한 점이 큰 장점입니다. 또 대장 삼 기 신도시가 옆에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개발 호재도 있고요. 서울로 진입하는 고속도로도 가까우니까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몇 세대 안 남았습니다. 실제 현장 보시고 싶으시면 영상 번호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